안녕하세요. 밀양탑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. 오늘은 삼문동에 있는 조그만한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현재 보시는 아파트는요, 삼전파크가 되겠습니다. 삼전파크 아파트 내부는 샤시 포함해서 올 수리가 되어져 있습니다. 현재 보시는 곳은 거실입니다. 거실의 내부 모습인데요. 한번 보시겠습니다. 거실 내부에서 베란다로 나가는 쪽인데요. 샤시가 올수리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베란다 나가면은요, 이렇게 창이 나오는데요. 지금 현재 바깥 베란다 창은 샤시가 리모델링 되어 있지 않습니다. 여기 바깥 샤시 쪽이 도로변인데요. 도로변 쪽에 보면은 벚꽃나무가 올봄 되면 아주 예쁘게 필 예정입니다. 베란다 쪽에 이렇게 보일러가 되어져 있고요. 그 다음 빨래를 넣을 수 있게 공간이 확보되어져 있습니다. 지금 베란다 양쪽 끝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일단 베란다 쪽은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. 웬만한 물건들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됩니다. 지금 거실 쪽에서 보는 부엌인데요. 마주보고 부엌이 있습니다. 지금 부엌이 있고요. 거실 쪽 부엌 쪽을 보시면은요, 부엌 쪽도 아주 깨끗합니다. 살림살이가 좀 많이 있어 가지고 조금 복잡해 보이는 느낌도 드는데요. 싱크대나 바깥 나가는 모습, 그 다음 타일 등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. 지금 주방 쪽에서도요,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 샤시가 교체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요, 거실과 마주보는 부엌이 있고, 그 다음 뒤쪽으로 보면은 큰 방이 있습니다. 큰 방 모습인데요. 큰 방에는 장과 침대만 깔끔하게 놓여져 있는 상태입니다. 큰 방 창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시 샤시가 교체가 되어져 있습니다.
화장실 모습인데요. 화장실이 큰 방과 작은 방 사이에 있는데요. 화장실도 깨끗하게 리모델링이 되어져 있어 손볼 곳이 전혀 없습니다. 화장실에는 욕조를 떼어내고 샤워 부스를 바로 달한 그런 상태의 화장실입니다. 왼쪽에 작은 방인데요. 작은 방 안에도 그냥 혼자 계신 분이라서 살림살이들을 이렇게 넣어 놓으시고 사용하고 계십니다. 작은 방도 일반 아파트의 작은 방보다 제법 커 보입니다. 살림살이들이 제법 많죠. 작은 방 창문 샤시 역시 리모델링 된 걸 알 수 있겠습니다. 혹시 저층 1층인데요. 저층을 찾고 계신 분, 소형 아파트를 찾고 계신다면 밀양시 삼문동 삼전파크 아파트 어떠세요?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